골든패스 시리즈 네 번째 시간, 사 화 진화의 구, 삶은 나를 어디로 진화시키려 하는가? 도전은 나를 넘어뜨리는 게 아니라 나를 키우기 위해 설계된 것이다. 진짜 도전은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도전을 받아들이는 내 안의 태도에 있다. 나는 오랫동안 저항해왔다. 하지만 어느 순간 삶은 늘 같은 방식으로 나를 깨우려 했다는 걸 알았다. 진화란 결국 도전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도전 앞에서 나 자신을 다시 세우는 방식이다. 삶은 단 한 번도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그런데도 나는 늘 불평하고 원망했다. 그러다 어느 날 이렇게 물었다. 혹시 이 모든 충돌과 저항은 나를 진화시키기 위한 것은 아닐까? 진화의 구는 당신이 삶에 대해 처음으로 진짜 질문을 하게 되는 지점입니다. 이 도전은 나에게 어떤 진화를 요구하고 있는가? 진화의 구란 무엇인가? 진화의 구는 당신의 가장 내밀한 내면이 반응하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는 도전은 삶의 일의 구처럼 외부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끓어오르는 저항의 정서로 다가옵니다. 도전의 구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세상과 충돌할 때 그것을 외부의 문제로 볼 것인가? 아니면 내면의 구조가 성장할 기회로 볼 것인가? 진화의 구는 바로 그 선택의 분기점입니다. 내면에서 일어나는 진화의 싸움. 진화의 구는 당신 안에 두 개의 목소리를 드러냅니다. 하나는 두려움, 회피, 저항의 그림자. 다른 하나는 수용, 학습, 확장의 선물. 이 구는 삶이 나를 어떻게 성장시키고자 하는지 가장 정직하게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림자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림자를 바라보는 새로운 태도입니다. 리처드 러드는 말합니다. 진화란 고통을 없애는 과정이 아니라 고통을 껴안고 함께 걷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당신이 진화의 구를 통해 마주하는 도전은 당신의 의식의 근육을 키우는 훈련입니다. 만약 그것이 없다면 당신은 결코 삶의 일의 구에서 자신의 선물을 지속적으로 살아낼 수 없습니다. 진화는 도전의 다른 이름이다. 진화는 성과가 아닙니다. 진화는 내면의 정직한 응답입니다. 예를 들어 반복되는 사람들과의 갈등, 끝없이 지연되는 결정, 늘 겁이 나는 상황. 이런 것들은 다 삶이 당신에게 던지는 진화의 시험지입니다. 이 진화의 구는 묻습니다. 당신은 이 순간을 기존의 방식으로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전혀 새로운 의식으로 응답할 것인가? 진화의 구는 당신이 인식하지 못한 습관의 자동 반응을 멈추고 그 안에서 의식적 선택을 하는 최초의 지점입니다. 그 선택은 곧 선물의 문을 열게 됩니다. 묵상 포인트. 지금 내 삶에서 나를 가장 불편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진화는 늘 불편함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그 불편함 속에서 당신이 아직 배우지 못한 의식의 전환 키워드가 숨어 있습니다. 그 키워드를 묵상하십시오. 도전이 아니라 삶이 당신에게 보내는 성장의 시그널로 다시 들어보십시오. 진화의 구는 당신의 진짜 강함이 어디에서 오는지 알려줍니다. 그 강함은 결코 억누름이나 인내가 아니라 내면의 투명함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진화란 삶의 반복된 충돌 속에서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존재하는 것을 배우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이 시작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도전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 도전을 초대하는 존재로 바뀌게 됩니다.